감동맘 여러분 반갑습니다. 감동맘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나요? 네, 감동맘은 오늘도 열심히 이쁜 화분들 데리고 와서 이렇게 진열도 하고 스티커도 붙이고 금액도 매기고 그리고 이렇게 촬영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보시고 오늘 새로운 신상 아이들 이렇게 이쁜 애들이 많이 있어요. 저희 감동다육 화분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들입니다. 자, 문의할 번호 오랜만에 나갑니다. 010-8908-2503번으로 문자나 전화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숑숑숑. 네, 오늘은 여기 보이는 1번 화분부터 시작할게요. 자, 너무나 이쁜 화분이 나왔어요. 앞에 귀여운 노란색 머리를 하고 있는 요 아이인데요. 이렇게 입체적으로 꽃들이 붙어 있어요. 너무 이쁘죠? 네, 요 아이들 개당 가격 4만원에 가는 아이입니다. 안쪽은 요렇게 생겼고 발은 요렇게 돼 있어요. 아, 얘네 처음 딱 와서 받자마자 너무 이뻐가지고요. 제가 계속 감탄사가 나오더라고요. 자, 얘네들 센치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가로 센치 재니까 약 10cm 나오고요. 자, 높이 한번 재볼게요. 높이 쟀더니 약 11.6cm. 네, 요 정도 됩니다. 1번이었습니다. 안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네, 깔끔합니다. 그리고 화분이 제가 아까 들어봤는데 되게 가벼워요. 무겁진 않아요. 네, 다음은 2번입니다. 2번 아이. 네, 얘도 금액은 4만원에 가는 이쁜 아이예요. 색감이 여기는 또 이렇게 하늘색 빛의 감에 이렇게 이쁜 아이가 모자를 쓰고 있는데 얘도 금액은 4만원에 가도록 할게요. 너무 이쁘죠? 옆에 꽃도 이렇게 달려 있어 가지고요. 선생님이 너무 이쁘게 만들어 주셨어요. 발도 그렇고 안쪽 한번 볼게요. 자, 2번입니다. 얘네도 4만원. 네. 자, 다음은 3번입니다. 3번은 살짝 위로, 네, 세로로 좀 긴 형태의 분이에요. 얘도 금액은 똑같습니다. 옆에 꽃 이렇게 입체적으로 다 나와 있죠. 너무 이뻐요. 네, 얘는 세로로 긴 형태라 따로 센치를 한번 재볼게요. 가로 센치 재니까 10.4cm 나오고요. 자, 높이 쟀을 때 13cm 나오는 아이입니다. 발도 아주 매력적으로 이렇게 포인트로 네, 생긴 것 같아요. 네, 그쵸? 다음은 4번입니다. 4번, 네, 4번 요 아이는요, 요렇게 생긴 아이. 앞에 꽃이 입체적으로 이렇게 달려 있어요. 너무 이쁘죠? 얘도 개당 가격 금액은 3만원인데요. 안쪽에 살짝 보면 밖에서는 아무 이상이 없어요. 아무 이상이 없는데 안쪽에 보면 살짝 이렇게 금처럼 보이죠. 근데 밖에는 금이 없어요. 중요한 거는. 네, 그래서 요 아이는 금액을 여러분, 네, 3만원인데 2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요 아이 마음에 든다면 먼저 선찜 해주시면 되고요. 발이 다른 것 같아 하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여기는 이렇게 꾹 도장을 찍어 놨어요. 그쵸? 그리고 이쪽은 원래 요렇게 원래 이렇게 생긴 아이예요, 여러분. 발이 이거 하자 아닙니다. 미리 말씀드리고요. 3만원 아이 2만원에 가는 혜택 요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네, 가로가 9.5cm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 13cm 나오는 아이입니다. 4번이었습니다. 다음은 5번입니다. 5번 아이들, 얘네 너무 오랜만에 나왔죠. <laughs> 네, 요 귀염둥이 아이들 나가면 정말 사람들이 선호하는 그런 색상의 화분 중에 하나인데, 요 5번 요 아이 계단 가격 금액은 네, 15,000원에 간다고 합니다. 사각인데요. 너무 귀여워요. 근데 콩분처럼 또 심하게 작거나 또 그런 사이즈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요 아이들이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거지 않나 싶은데, 가로 센치 쟀을 때 약 7cm 정도 나오고요. 높이 재볼게요. 높이 쟀을 때 요 정도 나와요. 8cm. 옆에 아이 있는 애 8.5cm. 그죠? 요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색상별로 있으니까요. 보고 마음에 드는 아이로 해서 요 아이들도 하나 하면 조금 안 이쁠 것 같아요. 좀 여러 개, 한 세네 개 놓아두면 정말 이쁠 아이들. 5번 계단 가격 15,000원으로 주문을 주세요. 이게 양방면에도 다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자, 다음은 6번입니다. 6번 아이들은 여기 있어요. 여기 있는데 와, 어떤 구성이냐고요? 뒤에 가려져서 다 안 보이죠. 네, <laughs> 저도 잘 안 보입니다. 키가. 네, <laughs> 안 돼서 6번 여기 보이는 요 아이들. 와, 요 아이 알죠? 네, 이렇게 이쁜 아이가 하나, 두 개, 세 개가 간다고 해요. 세 개가 가면서 뒤쪽에 보이는 여기 하나, 그리고 두 개, 요렇게 네, 총 5개가 가요. 5개 요렇게 함께 해서 금액은 여러분, 원래 금액이 여러분 74,000원이라고 해요. 그런데 48,000원에 요렇게 5개 간다고 합니다. 와, 요런 기회 누리시길 바랍니다. 네, 아주 저렴하죠. 74,000원짜리가 48,000원에 할인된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고요. 요 아이 가로 센치 9cm 정도 나오고 높이 쟀더니 한 요 정도 9cm 나오는 아이입니다. 뒤쪽 아이들도 한번 재볼게요. 네, 요런 아이들 쟀더니 약 7.5 정도 나오고요. 자, 얘네들은 가로 센치 10cm 나오네요. 가로 10cm. 자, 높이 11.5cm. 자, 요런 아이는 네, 10cm, 10.5cm 정도 나옵니다. 자, 요렇게 5개 묶어봤어요. 다음은 7번입니다. 7번 세트도 74,000원인데요. 요 아이들도 금액을 48,000원에 드리겠다고 합니다. 자, 비슷비슷한 아이들이에요. 여기 보이는 요런 아이도 있고요. 아, 촬영하고 있는데 앞쪽에 차들이 막 지나다니네요. 아우, <laughs> 여기 요런 아이도 있고, 그리고 앞쪽에 여기 3개, 이렇게 총 5개가 가는 금액, 네, 이렇게 저렴하게 데리고 가세요. 그리고 다음입니다. 8번입니다. 8번 아이, 와, 여기서부터도 세일을 한다고 해요. 금액대 아주 저렴하게 가니까요. 이용해 보세요. 요 아이 계단 가격 15,000원인데요. 오늘 10,000원에 만원에 몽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8번 요 아이 센치 재볼게요. 가로 센치 재니까 11.5cm 나오고요. 높이는 13.5 나옵니다. 너무 멋들어지죠? 네, 요 아이 9번이고요. 만원에 갑니다. 12 나옵니다. 높이 14 나옵니다. 9번이었습니다. 네, 다음은 10번입니다. 10번 아이는 요렇게 생긴 아이. 센치는 비슷비슷해요. 조금씩 수제 분야 차이 있는데 요 아이는 14 나오고요. 14 하겠습니다. 10번이었습니다. 11번입니다. 11번. 아까 8번하고 조금 비슷한데 얘네들도 센치 재니까 12.5, 높이 쟀을 때 12 나옵니다. 멋지네요. 네, 정말 수작업한 게 팍팍 느껴지죠. 요런 안쪽에 요런 아이 정말 물마름 좋고 정말 요 수제분 정말 다육이가 좋아하는 화분 흙으로 만든 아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12번. 12번 얘네들도 모두 만원짜리예요, 여러분. 요렇게 소콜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이런 느낌이 드는데 요런 아이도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 센치가 약 15cm, 높이 쟀을 때 11cm 나오는 아이입니다. 다음은 13번, 12번까지 받고 13번입니다. 13번은 요렇게 생긴 아이. 얘네들도 금액은 네, 만원에 몽땅들이 가겠습니다. 14 나옵니다. 높이 쟀을 때 12 나옵니다. 다음은 14번입니다. 와, 이렇게 우물처럼 이렇게 엮어서 만든 요런 형태의 분이에요. 요 화분도 금액 만원에 간다고 해요. 와, 정말 저렴하죠. 내경 길이 쟀을 때 11 나오고요. 외경으로 쟀을 때는 13.5까지 나오네요. 높이는 12.5 나옵니다. 14번이었습니다. 다음은 15번입니다. 15번은 이렇게 세트로 갈까 하는데요. 이렇게 하나, 둘, 넷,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 함께한 금액이에요. 와, 이렇게 하면 8만 원이에요, 여러분. 금액이 8만 원인데 세상에나 만상이나 6만 원에 간다고 합니다. 말이 되나요, 이게? <laughs> 이 세 개 금액만 해도 여러분 6만 원이에요. 개당 2만 원씩 세 개가 6만 원인데 이 두 개는 그냥 서비스로 드린다고 <laughs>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2만 원치를 서비스로 가는 금액 너무 저렴하게 드리네요. 제가 깜짝 놀랐어요. 15번이고요. 자, 요런 아이들 가로 센치 한번 재볼게요. 쟀더니 11cm 조금 넘어요. 네, 11cm 정도 되고요. 높이 쟀을 때 10.5 정도 나오네요. 요 정도 보시면 됩니다. 자, 요런 아이들 있죠. 요런 아이들은 가로 센치 9.5cm, 자, 9cm, 높이 10.5에서 11 정도 나오는 아이들 두 개 포함해서 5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16번입니다. 16번은 여기 보이는 요 구성대로 갈 건데요. 세상에나 만상에나 95,000원이에요. 요렇게 5개 하면 95,000원인데 저희가 요 아이도 할인을 해서 68,000원에 68,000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앞에 보이는 사각입니다. 사각 아이 약 10cm 가까이 나오는 아이인데 9.7cm 뭐 이 정도 나오네요. 9cm 요 정도. 네, 사각인데 공방 화분이에요. 좋은 공방 화분이고 요렇게 이쁘게 생겼어요. 그리고 뒤쪽에 보면은 짜잔.
요렇게 보라보라 보라보라, 네, 꽃도 있고, 아우, 이쁜 해바라기 사각 화분도 있습니다. 자, 얘네들 개당 가격 금액만 해도 다 25,000원씩 하는 가격대가 있는 공방 화분인데 요렇게 세 개 한번 묶어봤습니다. 묶고 앞에 두 아이까지 함께 해서 와, 저렴한 득템 하시기 바랍니다. 자, 뒤쪽 아이 쟀을 때 10.5 정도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는 12.5 정도 나옵니다. 자, 요런 아이들 10 나옵니다. 네, 11.5 나옵니다. 요렇게 5개 갈게요. 네, 17번입니다. 17번 아이들, 아, 제가 방금 전에 NG를 냈어요. 왜냐? 아, 지금 징검다리를 건너고 있거든요. 여기가 제일 높은 세 번째 단인데 제가 좀, 예, 키가 안 돼가지고 지금 밑에 <laughs> 의자를 받치고 있어요. 그래서 징검다리를 건너다가 조금 전에 엎어질 뻔했습니다. <laughs> 네, 요 아이인데요. 요렇게 이쁜 아이 공방분이에요. 요 아이 개당 가격 32,000원짜리인데요. 저희가 오늘 특별히 30,000원에 저렴하게 30,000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쪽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다 이렇게 사면이 돼 있고, 요 화분은 정말 탄탄하더라고요. 제가 전에 한번 말씀드렸는데 요 아이를 한 1m 정도 높이에서 떨어뜨렸는데 깨지지 않았어요. 뭐 운인지 뭔지는 모르겠으나, 네, 아주 그만큼 잘 구워진 튼튼한 화분이고요. 또 이제 뭐 상황에 따라서 다르기도 하겠지만, 자, 얘네들 어쨌든 32,000원짜리 공방분 할인하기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저희는 30,000원에 저렴이 가도록 할게요. 가로가 9.5cm고요. 높이 재니까 11cm 나오는 아이예요. 사각인데 모두 다 이쁘게 생겼습니다. 17번 오늘만 드리는 혜택 32,000원짜리 30,000원에 데려가시길 바래요. 다음은 18번, 네, 18번 나왔습니다. 요 아이 구성은 여기 보이는 이쁜, 네, 요렇게 생긴 판작업한 요런 아이예요. 자, 하나, 둘, 네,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 요렇게 갈 거예요. 다섯 개가 가는데 여러분 요 아이들 개당 가격 15,000원이에요. 어제 20,000원 아이들 냈잖아요. 와, 우리 여러분들 계속 연락이 오셔가지고요. 다 완판이 됐고, 자, 다시 오늘은 네, 요 금액 15,000원 아이로다가 이렇게 묶어봤어요. 자, 그래서 요렇게 개수가 수량이 3개, 4개, 5개가 갈 거고, 그러면 15,000원짜리가 그쵸, 5개니까 자, 30,000원, 또 30,000원 해도 60,000원, 75,000원이에요. 맞죠? 75,000원인데 여러분 여기 옆에 보이나요? 옆에 여기 보면 귀염둥이 아이 하나가 그냥 가도록 할게요. 요 아이 개당 가격 10,000원에 판매되는 아이인데 단점은 옆에 살짝 요렇게, <laughs> 네, 요렇게 돼 있어요. 네, 앞에서 보면 이게 많이 티는 안 나는데 살짝 여기가, 그죠? 요렇습니다. 요 괜찮으신 분들은 요 세트로 구성해 봤고요. 네, 요로 아이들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네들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가 8cm. 자, 얘네들 크기 차이는 좀 있어요. 크나 작으나 금액은 똑같이 15,000원에 간다고요. 9cm, 요런 아이들 8cm, 자, 7.5, 요런 아이 8.5에서 9cm 나오네요. 자, 요렇게 간다고 합니다. 높이는 10.5. 자, 요런 아이 8.5. 자, 요 정도 되는 아이들입니다. 네, 18번까지 봤습니다.
자, 다음은 19번, 19번 났어요. 19번 아이들은 요렇게 가는데, 와, 상다리 화분이죠. 자, 얘네들, 저희는 개당 가격으로 판매할 생각했는데, 우리 선생님께서 가격을 아주 저렴하게 했어요. 얘네들 요렇게 5개 하면 금액이 6만원이라고 해요. 6만원. 와, 그런데 오늘은 4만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와, 가격 괜찮죠, 여러분. 자, 요 아이들 상다리 화분 계속적인 사랑을 받고 있는데 얘네들을 센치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센치가 9.5cm, 높이 쟀을 때 약 10cm 가까이 나오는 아이예요. 요렇게 생겼어요. 정말 얘네들 심어놓으면 분위기 있고, 자, 수제분의 느낌이 활활 불타오르는 그런 화분이었습니다. 자, 다음 갑니다. 다음은 20번입니다. 20번 아이들 여기 보이는 아이죠. 이렇게 제가 구성 색깔 다양하게 한번 맞춰봤어요. 꼭 이렇게 두 종류로 뭐 파란색, 빨간색 두 종류면 별로 안 이뻐요. 여기 보이는 요런 흰색에다가 아이보리빛이 도는데 요런 색감도 있고요. 그리고 조금 더 진한 요런 색감 있죠. 요런 색감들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런 20번 아이들 정말 다양한 색깔 구비하고요. 그리고 많이 데리고 있으니까 요 20번 아이 개당 가격 여러분 14,000원에 갑니다. 자, 요 아이도 금액 할인했습니다. 14,000원에 저렴하게 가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 마음에 든다면 주저하지 말고요. 빠르게 빠르게 문자를 주셔야 가능하겠습니다. 자, 요 아이 가로 센치 쟀을 때 14.5cm 나오고요. 높이 재니까 14cm 정도 나오네요. 자, 20번 요렇게 봤습니다. 다음은 21번입니다. 21번 아이들, 와, 오랜만에 집분이도 등장했어요. 요 구성대로 간다고 합니다. 5개 세트 요렇게 맞춰서 갈 건데요. 얘네들 금액이 세상에나 만상에나 5개 하면 11만 8천원이라고 합니다. 11만 8천원인데 할인에 할인에 또 할인해 드립니다. 얼마냐고요? 네, 7만 5천원에 가도록 할게요. 정말 정말 괜찮은 구성이죠. 자, 뒤쪽에 보면 그냥 집분도 매력이 다릅니다. 요렇게 집이 두 개의 아이도 있고 한 개의 아이도 있고 요런 느낌으로 좀 다양하게 묶어봤어요. 자, 75,000원이니까요. 요 아이 저렴할 때 데려가세요. 가로가 12cm 정도 나옵니다. 자, 요런 아이들은 11.5cm. 자, 얘네들은 9.5 나옵니다. 내경 길이 쟀을 때 8.5 나옵니다. 자, 높이 14. 여기 낮은 아이는 9.5. 자, 요런 아이는 16 나오고요. 14.8 정도 나오네요. 세로가. 요렇게 5개 구성 75,000원에 데리고 가세요. 네, 다음은 22번입니다. 22번은 여기 보이는 세트. 조금 비슷하기도 한데 하나가 달라졌죠. 네, 그리고 색감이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얘네들도 금액을 5개 해서 11만원이라고 합니다. 11만원인데 세상에나 만상에나 또 할인 들어갑니다.
4만원 할인된 금액이네요. 맞죠? 네, 7만원에 간다고 하네요. 7만원. 자, 센치는 아까 봤던 아이들하고 비슷한 아이들이에요. 뒤쪽에 아이들은. 자, 앞쪽에 얘네들만 한번 센치 재볼게요. 8.5 나오고요. 자, 요런 아이들 9cm 나오네요. 자, 요 구성대로 가니까요. 22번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빠른 주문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23번입니다. 23번은 여기 보이는 요 아이들 요렇게 갑니다. 와, 이거 세트로 가는데요. 세트 금액 6만원이에요. 그러나 세상에나 이 큰 화분이요? 말이 되나요? 네. <laughs> 안 믿기는데 일단 적혀 있으니까 제가 그대로 하겠습니다. 6만원인데 48,000원에 두 개가 함께 간 금액이라고 합니다. 와, 괜찮죠 여러분? 자, 요런 아이들 15 정도 나오고요. 자, 요 아이도 쟀을 때 16cm 나옵니다. 높이 쟀을 때 18.5. 자, 요런 아이들 20.5cm에서 21cm까지 나오는 아이네요. 자, 요렇게 사각인데 아주 분위기 있어요. 앞에는 꽃 색감도 은은히 들어가면서 전체적으로 분위기 있는 요 화분. 와, 나갔다 하면 끝나는 화분인데, 자, 여기 아래쪽에 살짝 봐주세요. 요렇게 바닥 쪽에 금이 좀 있어요. 자, 그래서 금액대를 더욱 저렴하게 이렇게 했습니다. 요 정도 나는 상관없어 하는 분들만 주문을 주시면 되고요. 얘네들도 마찬가지네요. 발쪽이 조금 요래요. 자, 요 점은 참고해 주세요. 네, 23번까지 봤습니다. 다음은 네, 24번입니다. 24번. 얘네들은 그냥 계속적으로 꾸준한 사랑. 그러니까 여배우라든지 문근영 뭐 이런 느낌, 아이유, 네, 이런 아이들처럼 꾸준하게 사랑을 받는 아이예요. 꾸준하게 사랑을 받는 아이가 진정한 사랑을 받는 아이겠죠. 자, 요 아이들 개당 가격 7,000원인 아이입니다. 7,000원인데 하나, 둘, 셋, 넷, 넷, 다섯 개. 다섯 개가 이렇게 함께 가면 금액이 얼마죠? 35,000원이죠. 그러나 우리는 또 세일 들어갑니다. 세일로 30,000원에 다섯 개가 함께 가는 금액으로 드리겠습니다. 자, 가로 센치 쟀을 때 11cm, 높이 재니까 8.5cm 나오는 아이들 다섯 개 들이갑니다. 자, 여러분, 자, 요 아이 빨리 서둘러야 됩니다. 네, 24번이었습니다. 다음은 25번입니다. 25번은 여기 보이는 아이들이에요. 자, 얘네들 와, 정말 이쁘죠. 얘네들도. 얘네들 개당 가격 80,000원 아이예요. 여러분이 수제분이고요. 자, 이 선생님도 아주 섬세하게 이렇게 이쁘게 표현을 잘 해주셨어요. 자, 포도죠. 포도. 포도송이고 옆에서 보면 또 이렇게 꿀벌이 날고 있어요. <laughs> 그죠? 윙윙 꿀벌이 날고 있는 귀여운 맛도 있고 아주 고급진 요런 느낌인데, 자, 요렇게 생긴 아이. 요 아이 개당 가격 80,000원 아이예요. 그러나 화분 사이즈도 괜찮네요. 큼지막하니. 네. 그러나 세트에 두 개 함께해서 여러분 140,000원에, 그러니까 160,000원인데 저희가 140,000원에 두 개 함께 가도록 할게요. 아, 포도맛만 보면 재미없어요. 옆에 오렌지, 네, 오렌지 색감의 요런 아이 <laughs> 함께 가니까요. 요 아이 한번 이용해 보세요. 정말 정말 괜찮습니다. 자, 요렇게 두 개 세트 함께해서 140,000원 갑니다. 25번 세트였습니다. 자, 다음은 26번 세트 봐야 되겠어요. 자, 얘네들 잠깐 내려놓고, 자, 26번 세트가 여기 있네요. 자, 여기 있고, 요렇게 갑니다. 요렇게 두 개. 자, 여기 석류예요. 석류. 네, 석류 있는 요 아이 안쪽에 보면 이거 8만원 금액하는 아이예요. 자, 여기 반대쪽 사면이 다 그림으로 되어 있고요. 아주 사이즈도 괜찮고 한 폭에 심기에도 정말 괜찮은 아이예요. 자, 얘네는 26번에 요런 잔잔한 꽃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 옆쪽 한번 볼게요. 요렇게 되어 있어요. 네. 자, 요렇게 되어 있고, 아, 얘네들은 여러분 요 두 개 함께 해서 13만원에 가도록 할게요. 네, 왜냐면 얘가 왜 10,000원이 더 싸냐 하면 옆에 이렇게 보면 살짝 틀어진 감이 있어요. 이렇게 보면 그죠? 살짝 틀어진 감이 있어요. 그래서 요 아이는 10,000원을 더 할인을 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네, 이렇게 딸기 그림도 있고 요런 꽃 그림 있습니다. 자, 요렇게 두 개 함께한 금액으로 가겠습니다. 가로 센치 쟀을 때 약 17.5cm 나오고요. 높이 재니까 15cm 나옵니다. 자, 요런 아이들도 19cm 사이즈 정말 괜찮죠. 높이 쟀을 때 13.5 나옵니다. 26번 세트였습니다. 다음은 27번입니다. 27번은 얘네는 여러분 요렇게 두 개 함께 하시면 개당 20만원 원래 하던 아이예요. 그러나 저희가 두 개 가격을 함께 하면, 두 아이를 같이 하면 27번 세트 금액 25만원에 저렴하게 간다고 합니다. 자, 요렇게 와, 얘네들도 공방분인데 정말 선생님이 이렇게 하나하나 네, 섬세하게 설명을 해주셨어요. 너무너무 이쁘게 만든 요 아이 마음에 드신다면 주저 말고 데리고 가셔야 되겠죠. 네, 가로가 19cm고요. 높이 쟀을 때 14cm 정도 나옵니다. 자, 옆에 요런 아이들도 18cm 나오고 높이 쟀을 때 13.5cm 나오네요. 이렇게 큐빅도 있으면서 꽃들이 위쪽 부분에 이렇게 포인트로 아주 이쁘게 되어 있어요. 네, 얘네들 와, 가격대가 할인됐을 때 이렇게 세트에 25만원 하실 때 한번 데리고 가보시길 바랍니다. 너무 이쁩니다. 그냥 말이 필요 없고 안쪽도 이렇게 넓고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군더더기 하나 없이 깔끔하고요. 요런 아이들 참 물마름도 좋고 너무 재질도 좋아가지고요. 다육이들이 잘 자랄 수 있는 그런 공방분, 그런 화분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27번까지 봤고요. 다음은 28번입니다. 28번은 여기 보이는 얘네들이에요. 얘네는 큐빅이 없네요. 큐빅은 없지만 조금 화분 자체가 조금 높고 요 꽃을 좋아하는 분이 또 따로 계세요. 저희 네, 고객님 중에 또 요 꽃을 좋아하는 분이 계신데 혹시나 보고 마음에 드셨다면 연락을 꼭 해주시길 바랍니다. <laughs> 네, 28번. 그리고 여기 보이는 살짝 낮은 형태인데 요렇게 생긴 아이, 요렇게 두 개 묶어봤어요. 얘네들도 함께 해서 네, 금액을 25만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네들 센치 한번 재볼게요. 19cm 나옵니다. 높이 14 나옵니다. 아주 넓어요. 창심기 좋아요. 21cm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 11.5cm 나옵니다. 자, 요렇게 묶어봤어요. 자, 마지막 아이들 나왔습니다. 네, 여기 보이는 29번 세트인데요. 자, 오늘 온 따끈따끈한 아이입니다. 어떻게 가냐고요? 여기 보이는 아이 하나, 가운데 좀 커요 얘는. 그리고 요렇게 3개 세트로 묶어봤어요. 세트 금액 54,000원에 갑니다. 이게 토분이기 때문에 여러분 말이 필요 없죠? 다 아실 거예요. 네, 유약 처리가 전혀 안 됐기 때문에 요런 아이들 두면은 네, 다육이가 아주 이쁘게 짱짱하게 아주 짱짱하게 자랄 수 있는 그런 화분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렇게 색감도 이쁘게 칠해서 이렇게 그림을 넣어 주셨고요. 자, 뒤쪽에 보면은 색깔이 살짝 어두운 감이 있습니다. 요거는 원래 흙 색깔이지 뭐 아무 이상이 있는 게 아닙니다. 원래 요런 흙 색깔입니다, 여러분. 자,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육이가 잘 자랄 수 있는 화분들 요렇게 돌려서 다 보여드리니까요. 보고 마음에 든다면 빠르게 주문을 주세요. 3개 세트에 54,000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기회 잘 흔치 않으실 겁니다. 자, 앞에 센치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센치 쟀을 때 12.5cm, 높이는 네, 10cm 정도 나오네요. 자, 가운데 요 아이가 좀 커요. 16cm 좀 넘고요. 자, 요런 아이들 12cm 나옵니다. 자, 요 아이 13 나옵니다. 높이 쟀을 때 10cm 나옵니다. 자, 29번 요렇게 3개 세트로 가겠습니다. 54,000원. 여러분 요 세트 딱 한 세트 있습니다. 정말 이쁘니까요. 빨리 데리고 가세요. 자, 감동맘은 여기서 인사드릴까 합니다. 제가 빠르게 좀 얘기를 해서 우리 여러분들 잘 보셨나 모르겠어요. 네, 감동맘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날게요. 배고파서 밥 먹으러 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